우울감을 겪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마음소풍이 함께합니다. 이번 소그룹 프로그램에는 계양, 숭의, 인천기독교종합사회복지관이 함께합니다. 우울증은 쉽게 접할 수 있는 정신건강 문제 중 하나로 한국인의 우울증 유병률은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으로 밝혀졌다고 하는데요. 우울증 증세가 심해질 때 일상에서의 소통은 물론 사회생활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관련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몸을 더 자주 움직이고 취미생활을 꾸준히 실천할 것을 권장하고 있답니다. 이외에도 우울증 극복 방법은 다양하게 있는데 우울증 증상부터 이를 현명하게 관리할 방안에 대해 다뤄볼까요? 우울증을 겪고 있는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소그룹 프로그램을 계획하였는데요. 계양종합사회복지관의 소그룹 프로그램 원예치료 활동입니다. 생명이 가지는 의미 생각해보기, 힘들었던 기억, 어려운 기억 나눠보기, 꽃과 식물을 매개로 마음도 건강도 챙기며 치유된 마음으로 타인을 바라보는 일. 계양종합사회복지관은 테라리움, 생아집 꾸미기, 관엽모둠 심기로 꽃을 매개로 원예치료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숭의종합사회복지관의 마음을 쓰담쓰담 전문 강사님이 매 회기 활동 주제를 본인의 희망사항, 바라는 삶, 나의 강점 등을 먼저 제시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대화가 흘러갈 수 있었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었던 것은 원예 치료의 효과도 있었지만 8회기 동안 참여하며 참가자들 간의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천기독교종합사회복지관의 마음톡톡 프로그램은 비대면 활동으로 진행하였는데요. 대상자가 평소 하고 싶었던 취미활동의 욕구조사를 통해 매 회기 DIY 활동 물품을 제공하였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활용하여 대상자들과의 교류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일단은 잡생각이 안 나요. 이거에만 딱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괜찮았고, 그다음에 처음에는 좀 귀찮기도 한데 막상 다 하고 나면은 그래도 이제 다 완성이 되어 있으니까 뿌듯하기도 하고 그런 거요.
집중할 무언가가 많이 필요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집중할 수 있는 일을 또 했고 또 그런 거를 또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냥 만약 이걸 하지 않았으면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겠죠. 뭐 그냥 주말에도 뭐 응? 무의미하게 그냥 잠만 자거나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거나 정말 그랬을 거예요. 근데 뭘 하나라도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니까.
띵동 띵동 피자 배달입니다. 마지막 회기에는 그동안 수고하셨다고 가족들과 지지의 시간을 제공하기 위해 가정 내 피자 배달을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참여자들이 우울감으로 인해 컨디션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소그룹 여가활동이 대상자들에게 대해 도움이 될지에 대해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상자들의 긍정평가를 보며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살아가길 마음먹었습니다. 우울증 완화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들을 향한 우리의 따뜻한 관심이 아닐까요?